누구나 우리 한국 사람이 평생 평생이 공부 때문에 너무 힘들어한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저희가 세대를 나누면은 we can separate generations like this. 86세대라고 그래요. 86세대. 86. 86세대는 베이비붐 세대. 그때는 공부를 하지 않다가도 머리가 좀 있거나 좀 개과천선해가지고 고등학교 2학년, 3학년 때 칼 꽂아놓고 1년 공부하면 웬만한 대학 갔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는 어렸을 때는 별로 이렇게 짓눌리지 않고 번아웃이 되지 않았는데 그러다 이제 그 86세대 다음에가 X세대예요. X세대도 선배들이 정해놓은 거잖아요. 그런 X세대면 굉장히 젊어 보이고 뭐 오렌지족, 막 요즘에는 Xteen. 그런 다음에 여기 대부분에 계시는 after 80, 80 some, 85, 뭐 90 태어난 세대를 우리가 이제 MZ세대라고 그러잖아요. 그 MZ세대의 특징은 하나 있어요. 이 친구들이 굉장히 힘들어요. 왜 그러냐면은 어렸을 때부터 무한 경쟁에 들어가요. 어렸을 때부터 영어 유치원 대부분 막 가고 안 가고, 또 사립초등학교 나오고 안 나오고, 국제중 가고 안 가고, 특목고 가고 안 가고, 대학교 들어가고 안 가고. 그래서 대학교 정도 나오면은 다 지쳐서 인생이 뭐지? 이래요. 재미가 없는 거야. 직장, 뭐. 이 공부 때문에는 공부. <laughs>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공부를 어떻게, 이제 relevant하게, 굉장히 적합하게, 타당성하게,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은 또 useful하게, 유용하게 하고, 어떻게 하면은 fun하게 할 거냐. relevant, useful, fun. 이 세 단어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특히 우리 수업이 우리가 아이들을 만났을 때 이거 어떻게 하면 fun하게 할 거냐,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.